예, 강한 대한민국 강민국입니다. 위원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위원장님 식당에 식사하러 가셨는데 식당에서 카드는 안 되고 현금으로만 결제가 가능하다 하면은 어떨 것 같습니까?
요즘엔 굉장히 곤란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뭐 현금을 가지고 많이 안 다니시니까 그죠?
네. 네. 예.
여신 전문금융업법 19조 1항에 의해서 엄연한 불법입니다.
네. 네.
본 의원이 좀 지적하고자 하는 것이 이 프랜차이즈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 간의 대금 결제 수단 문제를 좀 지적하고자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수많은 프랜차이즈 업종이 있는데 뭐 저도 이용하고 저희 가족도 이용하고 하지만은 국민 대부분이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하는 데가 제과제빵, 커피, 치킨, 화장품. 그래서 제가 이 4개 업종 관련 납품 대금 결제 방법을 업종별 상위 10개 업체 총 39개 브랜드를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33% 현금과 카드 둘 다 대금 결제가 가능한 브랜드는 13개밖에 안 되더라고요. 나머지 6 7%가 현금으로만 납품 대금을 결제하게끔 돼 있어요. 이거 좀 보고 받으셨나요?
뭐 구체적으로 예, 업체까지 보고받지 못했습니다만, 예.
아유, 이거 얼마나 중요한 건데. 이게 국민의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건데. 제과제빵 같은 경우에 보니까 파리바게뜨, 뚜레쥬레, 화장품 같은 경우도 아리따움, 이니스프리, 토니모리, 커피도 마찬가지로 메가 MGC 커피, 투썸플레이스, 백다방, 치킨도 보기 교촌치킨, 페리카나, 네네치킨 이런 것이 상위 10개 중에 대표적으로 현금 결제만 납품 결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위원장님, 납품 대금 현금 결제 강요 등의 행위는 우리 공정위 소관에 가맹사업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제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현재 현금 결제를 부당한 방법으로 강요한 경우에는 뭐 저희가 위법 행위로 규율할 수 있지만 현금 결제 자체를 가지고 지금 규율하기는 어려운 그런 법 내용이 그렇게 이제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뭐 위원장님 말씀에 좀 실망스럽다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니까 이 프랜차이즈 가맹본부 눈 감고 뭐 양호하는 식인데 프랜차이즈 가맹본부가 지금 가맹점주들에게 지금 어떻게 하냐면은 이 사실 여신 전문금융법 위반이고 가맹사업법 위반에 불과한데 이 논란을 피하고자 가맹계약서에는 현금 결제라는 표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스템상으로서 신용카드 결제가 아예 안 되도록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 결제를 강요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이제 가맹사업법을 근거로 해가지고 표준 가맹 계약서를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2017년도에. 우리 부위원장님, 그 실무 오래서 알고 계시죠?
예.
안 그러면 담당 국장이 누구예요? 본의원이 지적하는 게 맞죠? 가맹사업법을 근거로 해서 2017년도 표준 가맹계약서를 만들어서 이는 신설 조항을 였습니다. 납품대금을 신용카드로 결제하려는 경우 이를 거절하거나 현금 결제를 강요해서 안 된다는 조항을 연 게 있죠.
예, 22년 1월에 저희가 재개정했습니다.
한 바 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러한 것이 만연하게 자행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19년 4월에 공정거래위원회 가맹거래조사팀이 업무를 시작한 이래에 현재 10월 21일까지 단 한 건의 가맹점 납품대금 결제 방식에 관한 신고가 접수되었어요. 알고 있나요?
그래서 사건 담당은 아니라서 제가 정책 담당인데, 예, 뭐 접수된 사실이
아, 그럼 사건 담당 국장은 누구신데?
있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예.
본 의원이 지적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이 던킨 도너츠 가맹점주가 언제 접수된 줄 아시나요? 22년도에 접수를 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908일이 지난데도 공정위가 답변이 뭔지 아세요? 아직 조사 중이랍니다. 오늘 여야 의원님들이 다 공정거래위원회의 업무의 기능에 대한 의구심을 제시하는 데서 이런 게 있는 겁니다. 이거 방금 본 의원이 쭉 설명을 해드렸죠. 본 의원이 만약에 공정위 조사위원 때 뭐 제가 일주일 만에 바로 이거 밝혀내겠어요. 근데 908일 동안 못한 이유가 뭐예요?
아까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부당성 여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검토를 하는 과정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부당성 여부에 대해서 검토는 그 검토는 언제 끝나는 건데? 어?
신속하게 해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이, 그런 답변을 국정감사회장에서 하는 건 안 되죠.